자, 여러분들, 예, 빅뉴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좀 준비한 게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십이일에 여러분들이 금카팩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. 뭐냐면 선수 디아이와이를 받는 날이 이제 십이일인데요. 그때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여하신, 풀참하신 분들은 그날 처음으로 금카팩을 까게 되실 텐데, 요게 지명 선수팩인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예, 뭐 여러분들 뭐 귀속 매물이나 뭐 그다음에 뭐 시세 조작 매물이라든지 요런 거는 다 거르고 고르셔야 되는데, 여기서 약간 좀 여러분들이 고민되시는 게, 아, 그럼 상위 오십 위는 누군가? 어, 그리고 뭘 골라야 좋은가, 뭐가 잘 팔릴까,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요게 이제 뭐 인베네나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표가 아니고 직접 준비했습니다. 예. 어떻게 보면 빅윈 팀에서 제일 직접 준비를 한 거고요. 요게 최신 데이터예요. 오늘 기준입니다. 오늘 기준으로 기준가, 평균가를 낸 거고, 귀속 매물 싹 뺐어요. 그 다음에 시세 조작 매물 뺐습니다. 대신 여기에 뭐 다비드 비아라는 선수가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한데, 요거는 이제 잘 안 팔릴 수도 있거든요. 뭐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빼고, 뭐 이제 가격이 좀 더 낮더라도 잘 팔릴 것 같은 선수를 넣고, 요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어떤 취향입니다. 예, 그런 것까지는 저희가 이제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티티 은카팩 오십 지명팩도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요거를 고르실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예, 똑같은 포인트여도 나는 은카팩으로 가, 가겠다 하신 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예, 많은 분들은 관심을 두지 않는, 예, 집 유저 풀참했을 때, 이걸 참여 못하고 오직 집과 모바일만 하셨을 때 받을 수 있는 포인트로, 어, 보상을 받았을 때, 예, 상위 오십 명 농협으로, 그 다음에 토비로 오십 명, 그것까지 준비했어요. 예, 그것까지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이 오십 지명팩의 확률, 예, 그 전에 있었던 티티 오십 지명팩이 이미 있거든요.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대충 유추해 볼 수 있는, 예, 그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뭐 굉장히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으실 텐데 좀 약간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르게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피씨방 풀참 유저 총 팔백오십 포인트 받았을 때 라이브 금카 오십 지명팩, 그리고 티티 오 강 오십 지명팩의 상위 오십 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뭐 굉장히 이제 글씨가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어가지고 좀 제가 약간 사, 살짝 사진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좀 보이시죠? 네, 여러분들 제가 이제 뭐 가리고 있긴 하지만은 어, 대충 누군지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있다 캠을 내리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만 뭐 다 보이니까. 일단은 일 등에 일단 당연히 호날두고, 요거에 이제 날짜 기준은 오늘 기준이니까 일월 십일일 기준이에요. 음, 십오억 육천만 원이고, 그 다음에 메시 십오억 삼천만 원이고, 이런 식으로 쭉쭉 이어져 가지고, 그 다음에 뭐 맨 마지막에 이제 돈나루마 같은 경우에는 이억으로 찍고 있죠. 예, 평균 기대 가격 자체가 지금 보면은 굉장히 다릅니다. 티티 오 강 팩이랑 그 다음에 라이브 금카팩이랑 많이 달라요. 평균 기대 가격이 뭐 이억 칠천칠백이고, 그 다음에 뭐 티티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사천사백이니까, 네, 많이 다른 이런 상태고요. 그 다음에 뭐 티티 오십 지명 그 오십 인에서 일 등인 경우에는 당연히 호나우두 팔억 이천이고요.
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 쭉쭉 보시면은 맨 마지막에 아게로에 육천칠백사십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고르시면 되겠고, 일단 중요한 건 이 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인벤에서 보셨던 거나 아니면은 뭐 기존에 돌아다니는 짤로 보셨던 거랑 조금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여기서 좀 쳐낼 건 쳐내고 그 다음에 뭐 필요한 건 넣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는 가격 기준이에요. 가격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아, 내가 얘는 가격은 괜찮은데 아우 얘는 좀 귀속일 것 같아, 안 팔릴 것 같아 하는 거는 알아서 거르셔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쭉 선택을 다 해놓고 오십 인을 다 골라놓고 이게 가격 기준이니까 어차피 이틀 후니까 크게 변동은 없을 것 같거든요. 쭉 선택을 해놓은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약간 다비드 비아가 아, 속도도 좀 느리고 좀 과거 선수여가지고 약간 좀 안 팔릴 것 같아. 이억 이천이지만 난 이거 빼야겠어. 그럼 이걸 빼시고 한 명을 이제 가격이 낮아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라이브 넬송 세메도라든가 그거 뭐 일억 얼마거든요. 예, 뭐 실사용 용도로 쓰실 수도 있고 뭐 판매가 빨리 돼야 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억 이천을 포기하고 어차피 귀속되면 이억 이천이어도 소용이 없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그 필요한 거는 직접 투입을 시키시고, 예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서 안 팔릴 것 같은 선수들은 조금 뭐 다비드 비아 그리고 하베르치 이, 이, 이 선수도 약간 유망주인데 어, 솔직히 뭐 공미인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살까? 어, 존버를 해야 되니까 싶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몇몇 키퍼들 뭐 오블락이라든지, 예, 키퍼가 조금 이제 안 팔릴 확률이 높거든요. 뭐 데헤아야 뭐 지금 오 등이기도 하고 잘 팔리겠지만은 음, 조금 뭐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음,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애지간하면 다 팔릴 것 같은데 어, 조금 오블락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비드 비아가 조금 걸리긴 하거든요. 예, 애지간하면은 뭐 이억이라도 이억이, 이억이어서 오블락을 고르기보다는 일억 삼천인 넬송 세메드를 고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예, 여러분들이 실사용 용도로라도 그리고 파시는 용도로라도 어차피 금카가 가치가 높아봤자 안 팔리면 그만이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시고, 그런 거는 주로 이제 삼십 등 밑에 급에서만 보시면 되니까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요건 좀 안 팔릴 것 같다, 요런 것들 위쪽에서 이제 키퍼 위주로 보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키퍼는 애지간하면 빼시고, 음, 뭐 데헤아나 뭐 노이어 뭐 이렇게 좀 가격대가 높은, 그리고 오버롤이 엄청나게 높은 애들 빼고는 뭐 쿠르투아까지 그 정도 빼고는 애지간하면 다 거르시고 몇 명 이제 가성비 풀백 위주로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집과 모바일을 풀참했을 때 얻어지는 건 육백삼십 포인트입니다. 예, 육백삼십 포인트인데 이분들은 금카를 못 얻어요. 뭐 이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되게 제가 알기로 우리 유튜브 친구들이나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뭐 피씨방을 아예 갈 수 없는 상황에 있는 뭐 학생들이나 이런 친구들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걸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 친구들을 위한 표가 요겁니다. 예, 요걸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, 요게 이제 평균 기대 가격은 요거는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. 토비 은카를 받던 농협 은카를 받던 이 두 개 팩이 가장 좋은 팩이거든요. 예, 집 유저 기준으로는. 요거는 이제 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뭐 딱히 선택권을 이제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확률형 아이템의 확률이에요. 예, 지금 우리가 이제 오십 지명 기준으로 봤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뭐 넥슨 같은 경우에는 일을 잘 안 하죠. 예, 요즘 뭐 싱숭생숭하고 뭐 이렇게 뭐 매각된다는 소리도 나오고. 자, 이 티티 오십 지명 선수팩이라는 카드가 이제 팔아요. 예, 요게 있는데 요걸 기준으로 우리는 대충 유추해 볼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예, 우리가 지금 받아야 되는 것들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티티 은카 그리고 라이브 금카 오십 지명 팩이니까, 예, 여기는 티티 오십 지명 선수 팩이지만 좀 다를 수도 있어도 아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은, 예, 그런 느낌인데, 지금 보시면은 일 등 뜰 확률, 예를 들어서 라이브 호날두 금카 뜰 확률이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<laughs> 요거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티티 은카 기준으로는 일 등 뜰 확률이 이제 티티 호돈신이잖아요. 그것 뜰 확률, 티티 호돈신 은카 뜰 확률과 라이브 호날두 금카 뜰 확률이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라이브 금카와 그 다음에 티티 은카 어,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, 이거 저한테 되게 질문이 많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솔직히 좀 못 먹어도 금카 갈 것 같아요. 예, 내가 못 팔더라도 심지어, 예, 비속이더라도, 어, 그 뭐 솔직히 저는 약간 어, 키퍼는 거의 다 뺄 거거든요. 거의 빼고 저는 가격이 싸더라도 가성비 풀백 금카들을 좀 넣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깔 거고, 뭐 안 나왔을 때도 뭐 그거라도 뜨면, 예, 제가 직접 쓸 거거든요. 예, 그런 식으로 좀 사용하려고 합니다. 라이브 금카 사실 뭐 풀백들 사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공짜로 받아서, 어, 어떻게 보면 공짜는 아니지. 예, 직접 뭐 참여를 해야 되니까 이벤트를. 예, 그래도 뭐, 뭐 캐시 충전을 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, 예, 받아서 사용을 하고 했을 때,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다 되팔더라도 어, 이득일 것 같거든. 음, 여기서 제가 그냥 단편적으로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, 예를 들어서 티티 오강팩을 선택했는데 오베르마스 은카가 떴다. 내가 쓸까? 어, 그렇다고 또 팔릴까? 저 가격을 유지하지 못하고 분명히 떨어질 텐데? 약간 이런 생각이지. 어, 뭔 말인지 아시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티티 데쿠가 떴어, 은카가. 이게 칠천이백인데 이걸 내가 쓸까? 나 호날두 티티 일카 쓸 건데? 약간 이런 생각을 해보면은 저게 뭐 강화 재료로는 무조건 팔리겠지만 글쎄 실사용 용도로 글쎄요. 예, 그리고 어차피 저기서 수수료 떼일 거, 떼이는 것보다는 차라리 넬송 쌤에도 금카 떠가지고 일억 삼천짜리 그거 가격 유지 못하더라도 그냥 내 풀백으로 쓰는 게, 그래서 급여를, 급여의 이득을 보고 다른 거에 투자를 하는 게 급여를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예. 그리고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시간이 지났을 때 금카가 조금 더 가치를 인정받지 않을까, 예, 싶거든요. 제 생각에는 아무리 라이브여도 금카는 진짜 붙는 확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은카 하나 뜨는 것보다는 금카 뜨는 게 더 어렵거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사십구 등 티티 은카의 사십구 등인 티티 베르캄프 은카 붙을 확률과 그 다음에 지금 라이브 금카 사십구 등이 마네거든요. 사디오 마네. 예, 둘 다 강화를 도전했을 때 뭐가 더 잘 붙을까 생각을 쉽게 해보면은 강화가 안 붙으면 안 붙을수록 재료가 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확실히 가격 가치가 비싸지죠, 선수가. 예, 그 생각을 해보면 저는 금카를 쓸 것 같아요. 아마 여러분들도 거의 다 금카 고르실 거라 보는데 가끔 이제 은카 고르신다는 분들도 있어가지고, 물론 선택은 언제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. 예, 저는 금카를 고르도록 할 것 같고, 예, 이 표를 지금부터 좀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다 볼 수 있죠, 멤버를. 그죠? 이거는 먼저 집, 집과 모바일 유저용입니다. 맨 위에 제목 잘 보시고요. 집과 모바일 유저용. 음. 집에서 하시는 분들, 풀참했을 때 육백삼십 포인트밖에 못 모으시는 분들, 음. 요거를 보시면 되겠고, 이제 여기서 좀 안 팔릴 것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걸러서 빼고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. 일단 일, 일차적으로 진짜 완전 귀속인 애들은 빠졌거든요, 여기. 음. 뭐 예를 들어서 시세 조작 매물이라던가 아니면 뭐 정말 이강인 금카 같은 이런 잘 안 팔리는 매물이 아예 빠져 있으니까 이걸 보시고 지명을 하시고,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내가 봤을 때 이거 빼고 이거 넣는 게 낫겠다 싶은 거는 직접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, 여러분들. 확률표는 여기 있기 때문에 요거, 요거 들어가셔서 보셔도 돼요, 여러분들이. 예, 확률형 아이템 넥슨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가지고요. 피파 온라인 사 눌러서 확률형 티티 오십 지명팩 기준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마 거의 맞다 보거든요. 예, 상위권부터 음, 그 다음에 예, 점점 밑으로 갈수록 요 정도 차이, 뭐 크게 뭐 많이 이쪽 밑에는 차이가 안 나는데, 예, 일 등부터 그 다음에 오 등 사이, 그 다음에 뭐 탑 텐 쪽은 정말로 진짜 정말 안 뜬다 보시면 됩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어, 중요한 날이고, 어, 저도 이제 그날 정말 많은 팩을 오픈하겠지만은, 어, 나와봐야 알겠지만, 어, 미리 알고 가는 사람들이 유리합니다.